오늘은 요 리멘트 베이커리를 오픈해 보려고요. 이 표지는 이렇게 돼 있고 옆면은 이렇게, 뒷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일단 여기 입구가 여기여서 여기를 한번 뜯어볼게요. 잘 안 뜯기네. 자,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오, 화질이 좋네요. 1차 한번 빼보겠습니다. 여기도 뜯어야 되네. 이렇게 뜯어준 다음 뜯어주면 짠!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 입구를 뜯어볼 건데 이 입구를 한번 뜯어볼게요. 그냥 가위로 뜯을까? 전화 왔다. 이거를 잘라볼게요. 우와! 잘랐어요. 잘랐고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짠! 여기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 <laughs> 와, 여기 귀여워요. 이렇게 돼 있고 오늘은 딱 한 개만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여기 안에를 보여줘야 되죠. 이렇게 송이 들어있어요. 귀여워요. 일단 제일 첫 번째 라스트를 뽑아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나중에 저 생일 때 포장을 해보겠습니다. 뽑아보겠습니다. 여기를 눌러주면 이게 이렇게 열려요. 이렇게 열려요. 어? 뭔가 좋은 게 있었어요. 뽑아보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나왔어요. 이게 한 면밖에 안 돼 있어서 아쉽네요. 여기에는 이렇게 돼 있어요. 이것도 만들면 되는 거예요. 만들기는 나중에 하고 일단 뜯어보겠습니다. 우와, 첫 번째는 귀엽죠?
이렇게 저울이 들어있어요. 우와, 이건 뭐지? 모르겠네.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. 뭔지 모르겠어요. 올리는 건가? 이렇게 올리는 걸까? 이게 올리는 건지 모르겠네요. 자, 두 번째는 자, 꺼내보겠습니다. 응? 우와, 약간 그릇에 밀가루 반죽이 들어있어요. 아, 너무 귀여워요. 여기 표정도 있는데 카메라에 못 담는 것 같아요. 보이시나요? 꼭, 꼭 초점이 잘 안 맞아서. 이렇게 돼 있고요. 여기에 귀여운 통이 있어요. 자, 세 번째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는 그냥 탁 찢어주면 되는데 잘 안 찢어져요. 그래서 가위로 뜯고 있습니다. 어? 뭔가 날라간대. 안에 있는 거는 잘 있었고요. 다음 것도 뜯겨버렸어요. 이거 날려갔어. 짠! 이 스티커가 있고 우유 요런 게 있고요. 아! 여기 너무 귀여워요. 야! 귀엽고요. 이것도 있었어요. 제 마지막 대망의 캐릭터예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여기 손이 있는데 여기 손 안에, 구멍 안에 얘를 이렇게 해서 끼우는 건가 봐요. 귀엽죠? 여기에 이제 스티커를 붙여주겠습니다. 일단 요 동그라미 스티커는 요 저울에 여기 면에 붙여보겠습니다. 딱 이게 맞게 붙였어요. 딱 두 번째는 요 밀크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얘를 떼가지고 자, 얘를 그때서 요 밀크 우유에 반쯤 되는 쪽에 얘를 붙여서 앞면이 보이게 해드리겠습니다. 앞면에 이게 보이게 아니네. 뒷면에 붙여야 되겠어요. 이렇게 끄시고 또 또 또 또 또 또 이래야죠. 아, 요 안에 얘를 넣는 거였네? 뭐 이렇게 하면 되지. 짠! 이렇게 밀크도 완성되었습니다. 캐릭터도 너무 귀여웠고요. 일단 제 마지막엔 요 버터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버럴이라고 돼 있어요. 버럴. 얘가 잘 안 붙어져요. 여기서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어? 붙였다! 아! 알겠어요. 여기에 얘를 넣는 거예요. 이렇게 넣으면 얘를 이렇게 하면 버터가 나오는 거예요. 아, 이거 딱 그 빵 그거 만들기네요. 밀가루를 여기 붓고 우유를 붓고 버터를 부어서 저울을 재준 다음에 얘를 이 캐릭터의 손에 끼워서 쭉쭉 섞어주면 빵 반죽이 이렇게 빵 반죽이 완성되는 건가 봐요. 이렇게 빵 반죽이 완성돼요. 근데 얘는 그냥 이렇게 뒤집어 봤어요. 빵 반죽 같아요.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안녕. 다음에는 나머지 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안녕.